조문할 수 있게 해주세요! 가는 길에 쓸쓸하지 않게 해주세요! 고생했다고 인사하게 해주세요. 지키지 못했어요!
이렇게 우리가 너무 어디도 기댈 데가 없었나, 이렇게 힘이 없는 집단이었나, 그게 너무 통탄스러울 뿐이고, 그냥 오늘 저 선생님이었고 내일에 내가 저렇게 될 수도 있고.
저희 아이 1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셔서 너무 슬퍼서 왔습니다. 네. 너무 좋으신 선생님이셨어요. 진짜 저희 아이가 2학년 돼서도 선생님 학교에서 만나면 가서 안기고 막 그랬었어요. 아니길 빌었어요. 이 모든 게 좀 거짓말이었으면 싶었어요.
서이초 다니는 학생인데 1학년 6반 담임 선생님께서 돌아가셨다고 들어가지고 오게 됐어요. 수학여행도 갔다 오고 그래서 되게 들떠 있었는데 어제까지만 해도 오늘따라 조금 조용조용하고 그렇더라고요. 학교 둘러보면서 1학년 6반 보기도 했고 거기 막아놔서 살짝 슬펐어요.
얼마나 방법과 대안이 없으면 저렇게 죽음으로 표현을 해야 했을까 너무 가슴이 아프고, 내일 당장 아이들 앞에서 나는 뭐라고 이야기를 전해줄 수 있을까 싶고요.
저는 9년 차예요. 그냥 어제는 밤에 잠이 잘 안 오는 거예요. 네. 저경력 선생님이시라고 하니까 좀 뭔가 잘 못 도와드린 거에 대한 좀 안타까운 그런 마음이 좀 있어서 오늘 왔어요. 네.
지금 4년 차인데요. 피해자분이 저랑 나이가 비슷하다고 들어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시간 내서 왔어요. 좀 멀리서 <laughs> 왔는데 다른 선생님께 저희 반을 부탁을 하고 왔어요.
저도 실제로 올해 4월에 우리 반 아이한테 맞아서 한 달 정도 병가를 들어갔다 왔었거든요. 근데 제가 겪어보니까 정말 암울해요. 도움 구할 곳도 마땅치 않고 사실은 어디 노출하기도 힘든 일이에요. 이걸 개인 교사의 무능함으로 보지는 않을까?
이제 저도 반에 이제 특별한 지도가 필요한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이제 어떤 것이든 아동학대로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동학대에 걸릴까 봐 이제 반에서 학생들에게 제대로 된 지도도 못하고 있고 그것 때문에 주변에 있는 다른 학생들도 수업권이 방해가 되고.
아침에 7시에 문자 오거나 밤에 11시에 문자 오는 건 정말 부지기수고 저는 그런 생각까지 했었거든요. 아, 오늘은 운전하다가 차에 치였으면 좋겠다. 3개월만 딱 그렇게 그냥 지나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적도 있었거든요.
이건 마치 교통사고와 같다고 생각을 해요. 좋으신 학부모들도 있지만 정말 100명 중에 1명, 10,000명 중에 1명의 정말 힘든 분을 누구나 만날 수 있고 이거를 교사 개인 대 개인으로서 그거를 대응을 해야 하는 상황이 지금 너무 안타깝고요.
저희 교사도 다 평가받고 온갖 민원은 다 받는데 무슨 일이 좀만 생겨도 너 아동학대야, 아, 뭐 이거 학교폭력이야 이렇게 해버리면 이런 환경에서 어떻게 계속 일을 해요. 이렇게 누가 사실 열정을 다 잃어버리죠 그냥.
거의 이제 포기 상태가 문화가 된 느낌이거든요. 억울한 상황이 생겨도 그냥 내가 죄송하다고 하고 하는 게 그냥 빨리 끝나니까.
교사가 이렇게까지 자신의 목숨을 내던지기까지 교육부 그리고 교육청 어떤 일을 했나, 교사를 위해서 어떤 행동을 했나 생각해보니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저희도 학생 가르친 선생님입니다. 문 열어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사람이 죽었다고요!
야, 지금 어디 들어가고 있어, 니가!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와서 줄 서다 보니까 갑자기 정문이 막혔다 그래서 정문 앞에서 또 한 1시간 반 정도 계속 서 있었거든요.
시작하고 나서 몇 시간째 침묵으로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소리 지르게 만든 것은 누구입니까 대체?
이번 일을 좀 기점으로 선생님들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전국 각지에서 모여서 오셨어요. 지금 이렇게 열기를 보니까 오늘을 기점으로 뭔가 변화가 되지 않을까.
오늘 혹시 수업하고 오셨어요?
네, 수업하고 왔습니다.
되게 오래 오랫동안 이 장소에 머무셨는데 혹시 왜 그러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3시쯤에 도착해서 한번 학교 그때 문이 열렸었거든요. 그때 한번 들어갔다 오고 헌화하고 네, 메시지 쓰고 나왔었는데 또 사실은 그냥 한번 보고 다시 가야지 생각을 했는데 또 오니까 떠나기가 <laughs> 너무 힘드네요. 네.
저도 사실 맞았어요. 애기가 뭐 물건을 집어 던지기도 하고 저를 발로 차기도 하고 <laughs> 때리기도 하고 뭐 이런 거는 애기들이 침도 막 뱉어요.
이런 일들을 겪는 사람들이 꽤 많네. 생각보다 내가 몰랐었지 꽤 있구나.
지금 되게 애매한 게 교사와 학부모가 약간 대치한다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은 채로 모두가 같이 지옥으로 가는 거죠.